무슨 자료 찾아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애터미 회사의 자료들을 갖다가 이렇게 모아서 주면은 교수님이 깜짝 놀래. 어떻게 이런 자료를 가졌냐고. 예. 왜냐하면 그런 자료 교수님들 접하기 힘들거든. 어떻든 그것도 실력이잖아요. 내가 회장인데 내가 그 회사 만들었는데 그 자료 냈는데 뭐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는 것은 기본을 하는 거예요. 예. 자, 8시간 근무 시간 중에 출근 시간, 퇴근 시간은 포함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공무원 8시간 근무하는데 나는 저기 2시간 걸리는 거리에서 왔으니까 9시가 아니고 11시에 9시에 집에서 출근했으니까 그때부터 출근 시간으로 쳐주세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 그러니까 딱 일하는 현장에 도착해가지고 그때부터 8시간 동안을 하라 이거예요. 예. 그게 철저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 반성을 해보라고. 정말 매일같이 8시간을 했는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가지고 가게라도 하나 내놨어. 한 1억 투자했어. 2억 투자했어. 그러면은 계속 문 닫아놔요? 아니잖아. 손님 오든지 말든지 아침에 가가지고 그냥 새벽같이 열고 혹시 또 그냥 늦게라도 손님 하나 오는가 싶어도 계속 열고 있다 이거예요. 그렇게 뭔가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루에 요게 가게 셔터요, 셔터 이거. 입이 이거. 우리는 무점포인데 요게 돌아다니는 가게잖아 이거. 요게 열려있는 시간이 여러분들이 여러분 가게가 오픈해 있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8시간은 떠들어야 돼 이렇게. 근데 하루에 고객 만나가지고 몇 시간 떠드냐 이거예요. 자, 우리가 한 달에 1억을 버는 이런 큰 성공을 하자는 건데 하루에 8시간도 안 하고 무슨 그런 성공을 하겠다고 하냐 이거예요. 성공 못하는 것이 맞지. 근데 또 가끔 또 그렇게 안 하고도 성공하는 사람이 있기는 있어. 그게 애터미의 특별한 점이야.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행운으로 해서 내가 성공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운수떼기로 살 수가 없어. 100% 성공을 해야 돼. 왜? 나에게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100% 성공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